한 노인이 책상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원고를 봉투에 넣고 봉인하고 있습니다. 그의 나이 82. 방금 그가 봉인한 원고는 그가 20살 무렵부터 쓰기 시작하여 무려 60년의 세월에 걸쳐 완성한 그의 필생의 대작 파우스트의 마지막 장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섭렵하고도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절망한 노학자 파우스트가 젊음과 쾌락을 대가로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에게 자신의 영혼을 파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는 악마와 함께 시간과 공간을 넘나들며 사랑과 욕망, 전쟁과 정치, 예술과 권력이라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경험의 소용돌이 속으로 뛰어듭니다. 60년. 한 인간이 태어나 장성하고 늙어가기에 충분한 시간. 이 노인은 자신의 전 생애를 바쳐 파우스트라는 한 인간의 영혼이 어떻게 방황하고 죄를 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려 투쟁하는지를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기나긴 여정의 끝에서 그는 파우스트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를 발견합니다. 그 노인의 이름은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시인이자 소설가, 극작가이자 철학자였으며 정치가이자 과학자였고 화가이자 연극 감독이었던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만능 천재 중 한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인생의 모든 계절 속에서 지혜의 열매를 거두는 채널 이름입니다. 오늘 우리는 82년이라는 긴 생을 살며 마지막 순간까지 성장과 변신을 멈추지 않았던 위대한 거인 괴테의 삶을 통해 우리 인생의 후반전을 어떻게 하면 가장 풍요롭고 위대하게 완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괴테의 삶은 건강하게 장수하는 사람들의 모든 특징을 완벽하게 구현한 그야말로 살아있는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그는 평생에 걸쳐 식물과 광물을 연구하며 자연과 교감했고 매일같이 산책을 하며 몸을 단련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단 한순간도 배우고 탐구하고 창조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삶이란 완성된 존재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죽는 순간까지 더 높은 단계의 나로 변태비엔타해 가는 과정. 즉, 자기 형성 Bildung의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인생의 어느 지점에 이르면 우리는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 나이에 뭘 더 배우겠어. 나는 이제 다 살았어. 라며 스스로의 가능성에 선을 긋고 과거의 방식만을 고집하는 완고한 노인이 되어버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바로 그런 우리에게 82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더 많은 빛을 밀헐레치이라 외치어 새로운 삶을 갈망했던 괴테는 자신의 전 생애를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하는 법이다. 하지만 멈추지만 않는다면 결국 구원받을 것이다. 오늘 이 영상은 괴테라는 한 위인의 업적을 나열하는 위인전이 아닙니다. 그의 82년 인생이라는 거대한 나무를 함께 탐험하며 우리 시니어들의 삶을 더욱 푸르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세 가지의 구체적인 성장의 씨앗을 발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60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완성된 파우스트의 마지막 장. 그 위대한 결말 속으로 지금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때로는 우리를 가장 안락하게 만들어주는 성공과 안정이야말로 우리 영혼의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위험한 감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성장을 위해서는 익숙하고 편안한 모든 것을 버리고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깨달음입니다. 1775년 26살의 괴테는 이미 전 유럽을 뒤흔든 슈퍼스타였습니다. 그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출간과 동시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유럽의 젊은이들은 너도 나도 주인공 베르테르처럼 노란 조끼를 입고 그의 고뇌를 흉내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모든 작가들이 꿈꾸는 명성을 손에 쥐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명성을 눈여겨본 바이마르 공국의 젊은 군주 칼 아우구스트는 그를 자신의 도시로 초청합니다. 괴테는 단순한 궁정 시인이 아니라 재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광산 감독관, 도로관리 감독관 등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는 최고위급 행정가로 임명됩니다. 그는 10년 동안 정치가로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고 공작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조언자로서 막강한 권력과 안정된 지위를 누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의 삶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서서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행정 업무와 궁정의 따분한 의무들 속에서 시인으로서의 창조적인 샘은 점점 말라붙어 갔습니다. 그는 존경받는 공무원이라는 살아있는 기념비가 되어가고 있었지만 정작 살아있는 예술가로서의 자신은 질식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시기를 황금 감옥에 갇힌 시간이었다고 훗날 회고했습니다. 1786년 9월 3일 새벽, 그의 나이 37. 그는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그는 공작에게조차 알리지 않은 채 단 하나의 가방만을 들고 아무도 모르게 바이마르를 탈출합니다. 그의 목적지는 단 하나, 그가 평생을 동경해왔던 땅, 고대 예술과 눈부신 자연의 나라, 이탈리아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휴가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성공한 정치가 폰 괴테라는 껍데기를 깨고 잊고 있던 예술가 볼프강이라는 자신의 본질을 되찾기 위한 필사적인 탈출이자 제2의 탄생을 위한 위대한 모험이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보낸 약 2년의 시간 동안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그는 관념적인 북유럽의 감성에서 벗어나 살아있는 현실과 육체의 감각을 긍정하는 지중해의 정신을 온몸으로 흡수했습니다. 그는 고대 로마의 조각들 속에서 질서와 균형의 아름다움을 배웠고 이탈리아의 자연 속에서 모든 생명이 끊임없이 변태 metamorphosis 한다는 위대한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이 이탈리아 여행은 그의 인생 전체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 여행을 통해 질풍노도의 젊은 작가에서 깊고 원숙한 고전주의의 대가로 거듭났습니다. 만약 그가 바이마르라는 황금 감옥에 안주했다면 파우스트의 위대한 완성은 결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바이마르와 같은 황금 감옥이 있지 않습니까? 수십 년간 살아온 익숙한 동네, 편안하지만 변화 없는 일상. 그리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가두는 생각의 감옥. 인생의 후반기에 이르면 우리는 새로운 도전보다는 익숙한 안정을 추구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괴테의 삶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진정한 쇠락은 육체의 노화가 아니라 정신의 성장이 멈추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된다고 말입니다. 이제 당신만의 이탈리아 여행을 떠나볼 시간입니다. 괴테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여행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평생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던 장르의 책을 읽기 시작하는 것. 그것이 당신의 로마 유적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않았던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듣는 것. 그것이 당신의 시칠리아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가던 시장 대신 조금 멀리 있는 낯선 시장에 가보는 작은 모험이 당신의 알프스를 넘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가두고 있는 익숙함이라는 감옥의 문을 열고 기꺼이 낯선 세계로 한 걸음 내딛는 용기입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잠자고 있던 영혼을 깨우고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새로운 색채와 활기로 가득 채우는 위대한 재탄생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인생의 궁극적인 의미와 구원은 고요한 명상이나 추상적인 깨달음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행동하고 노력하는 과정 그 자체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괴테의 필생의 역작 파우스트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 파우스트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섭렵했지만 그 지식이 자신에게 아무런 삶의 기쁨도 의미도 주지 못한다는 사실에 절망합니다. 그는 책 속에 갇힌 말씀 머리 세계의 환멸을 느끼고 현실 세계의 생생한 경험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그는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와 계약을 맺습니다. 그 계약의 조건은 이것입니다. 만약 악마가 파우스트에게 너무나 아름답고 만족스러운 순간을 제공하여 파우스트가 그 순간을 향해 멈추어라. 너 정말 아름답구나. Farewell Dutch. Du bist so schön 라고 외치게 되면 그의 영혼은 악마의 것이 된다는 것. 즉, 그가 더 이상 노력하고 나아가기를 멈추고 현재의 쾌락에 안주하는 순간 그는 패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계약과 함께 파우스트의 위대한 방황이 시작됩니다. 그는 악마의 도움으로 젊음을 되찾고 순결한 처녀 그레트헨과의 비극적인 사랑, 중세 궁정의 환락, 고대 그리스의 미의 여신 헬레나와의 만남 등 인간이 욕망할 수 있는 모든 쾌락과 경험의 정점을 맛봅니다. 하지만 그 어떤 순간도 그의 영혼을 완전히 만족시켜 멈추어라라고 외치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100세의 노인이 되어 눈까지 멀게 된 파우스트는 그의 마지막 사업에 착수합니다. 그것은 바로 바닷가의 황무지를 막아 자유로운 백성들이 자신의 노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땅을 만드는 거대한 간척 사업입니다. 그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의 삽질 소리를 들으며 자신이 만들어낼 미래의 자유로운 공동체를 상상합니다. 그는 바로 그 순간 이기적인 쾌락이 아닌 타인과 미래를 위한 이 창조적인 활동 속에서 생애 최고의 희열을 느끼며 마침내 이렇게 외칩니다. 이 순간을 향해 나는 말하고 싶다. 멈추어라. 너 정말 아름답구나. 그는 계약에 따라 악마에게 영혼을 빼앗겨야 할 운명이었지만 천사들이 나타나 그의 영혼을 구해 천상으로 이끌어갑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끊임없이 노력하며 애쓰는 자, 우리는 그를 구원할 수 있노라. 파우스트를 구원한 것은 그의 도덕적인 완벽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죄를 저지른 결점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를 구원한 것은 마지막 순간까지 더 나은 가치를 향해 나아가기를, 그리고 무언가를 창조하고 행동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그의 지치지 않는 노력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주의 철학은 괴테 자신의 삶을 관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책상에 앉아 글만 쓴 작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10년간 바이마르의 국정을 책임진 유능한 정치가였고 극장의 감독으로서 수많은 연극을 무대에 올렸으며 직접 식물을 채집하고 해부하며 과학 이론을 세운 과학자였습니다. 그에게 진리란 책 속에 박제된 말씀이 아니라 현실 세계 속에서 부딪히고 실천하는 행동 속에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이제는 행동하기보다 생각만 하는 시간이 많아지진 않았나요? 왕년에는 나도 잘 나갔지라며 과거의 성취에 안주하거나 이제 와서 뭘 한들 무슨 소용이 있나 하는 무력감에 빠져 새로운 행동을 시작하기를 주저하고 계시진 않나요? 괴테와 파우스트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인간은 안주하는 순간 늙고 행동하는 동안에는 영원히 젊다고 말입니다. 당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는 당신이 과거에 무엇을 이루었는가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고 있는가에 의해 결정됩니다. 파우스트처럼 당신의 마지막 열정을 쏟아부을 간척 사업을 시작해 보세요. 그것은 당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서전을 쓰는 것일 수도 있고, 당신의 동네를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작은 화단을 가꾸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평생 모아온 당신만의 기술이나 지혜를 필요로 하는 젊은 세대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것도 훌륭한 창조적 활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의 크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에너지를 사용하여 나 자신과 세상을 위해 무언가를 끊임없이 행동하고 있다는 그 과정 자체입니다. 그 성실한 삽질 소리 속에 당신의 영혼을 구원할 가장 위대한 음악이 울려 퍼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교훈은 늙어감이라는 자연의 과정을 쇠퇴와 소멸로 받아들이는 대신 우리 삶을 완성하는 마지막 단계의 필연적이고 아름다운 변신변태, metamorphosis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자이기도 했던 괴테가 자연의 관찰을 통해 얻어낸 가장 깊고 따뜻한 위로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괴테를 위대한 문학가로만 기억하지만 그는 당대의 가장 뛰어난 자연과학자 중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수만 점의 광물 표본을 수집한 지질학자였고 인간의 턱뼈에서 새로운 뼈를 발견한 해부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평생에 걸쳐 가장 깊은 열정을 쏟았던 분야는 바로 식물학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식물의 변태 Metamorphosis of Plants라는 독창적인 이론을 통해 식물학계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수많은 식물들을 관찰한 끝에 씨앗에서 돋아나는 떡잎, 줄기의 잎, 아름다운 꽃잎, 그리고 씨방을 보호하는 꽃받침까지 이 모든 다양한 기관들이 사실은 잎이라는 단 하나의 근원적인 원형이 각 단계의 필요에 따라 그 형태를 바꾸어 나간 결과라는 놀라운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즉, 꽃잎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뽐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씨앗을 맺기 위한 생식기관을 보호하고 유인하기 위해 잎이 변형된 것입니다. 열매 역시 씨앗을 퍼뜨리기 위해 잎이 또 다른 형태로 변신한 것입니다. 그에게 식물의 삶이란 하나의 근원적인 형태가 끊임없이 다른 형태로 자신을 바꾸어 나가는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변태의 과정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시선은 모든 것을 분해하고 분석하려는 당대의 기계론적인 과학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연을 살아있는 전체로 보고 그 안에서 끊임없이 생성하고 변화하는 유기체적인 힘을 발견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괴테의 자연관은 우리의 삶, 특히 노년을 바라보는 방식에 깊은 시사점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의 각 단계를 분리해서 생각하곤 합니다. 젊음은 아름답고 좋은 것, 늙음은 추하고 나쁜 것, 성장은 좋은 것, 쇠퇴는 나쁜 것. 하지만 괴테의 식물학적 관점을 빌려온다면 우리의 삶 역시 한 그루의 식물이 자라나는 과정과 같습니다. 젊음이라는 푸른 잎사귀의 시절이 있었기에 우리는 광합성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중년이라는 화려한 꽃의 시절이 있었기에 우리는 사랑하고 열매 맺으며 우리의 역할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맞이한 노년은 그 모든 과정을 거쳐 마침내 풍성한 열매를 맺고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을 품는 삶의 가장 마지막이고 숭고한 변태의 단계입니다. 꽃잎이 시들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젊음의 화려함이 사라져야만 비로소 지혜와 원숙함이라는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의 얼굴에 새겨진 주름은 쇠락의 흔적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나무가 평생을 살아오며 겪어낸 비바람과 햇살의 역사가 새겨진 아름다운 나이테입니다. 당신의 느려진 걸음걸이는 더 이상 잎을 넓히고 꽃을 피우는 데 에너지를 쏟는 대신 당신 안에 맺힌 지혜의 열매를 소중히 품고 있는 신중하고 위험 있는 걸음입니다. 괴테가 식물의 모든 단계가 동등하게 중요하고 필연적인 과정이라고 보았듯이 당신의 노년 역시 당신의 삶을 완성하기 위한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마지막 단계입니다. 더 이상 젊은 시절의 푸른 잎사귀를 그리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당신의 전 생애의 모든 것을 응축하여 가장 달고 깊은 맛을 내는 열매가 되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1832년 3월 22일 82세의 괴테는 바이마르의 자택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임종의 자리에서 남겼다고 전해지는 마지막 말은 너무나도 그다운 한마디였습니다. 더 많은 빛을 밀헐레치. 이 말은 단순히 어두워지는 방의 창문을 열어달라는 뜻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평생에 걸쳐 더 많은 앎과 더 많은 경험, 그리고 더 깊은 이해를 향한 갈증을 멈추지 않았던 한 위대한 영혼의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된 외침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자신의 82년 생애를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인간의 삶이란 어느 한 지점에서 완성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고 성장해 나가는 위대한 여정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장을 위한 세 가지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때로는 안락한 성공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하여 낯선 세계로 떠나 다시 태어나는 용기. 관념이 아닌 구체적인 행동과 노력을 통해 내 삶의 의미를 스스로 창조해 나가는 기쁨. 그리고 늙어감을 쇠퇴가 아닌 내 삶을 완성하는 자연스럽고 숭고한 마지막 변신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평온함. 괴테의 파우스트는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지나온 삶은 수많은 방황과 실수로 가득 찬 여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신이 단 한 번도 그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리에서 당신의 방식으로 평생에 걸쳐 더 나은 부모, 더 나은 배우자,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그 성실했던 모든 노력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당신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평생에 걸쳐 완성해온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독창적인 한 편의 파우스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괴테가 그랬던 것처럼 나이라는 한계를 넘어 당신의 마지막 순간까지 배우고 성장하기를 멈추지 않으시기. 그리하여 당신의 삶이 더 많은 빛을 향한 눈부신 여정으로 기억되길. 시니어 담당 목사가 당신의 위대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늘 당신의 삶에 더 많은 빛을 가져다 준 것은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빛이 다른 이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